안녕하세요, 소신이들. 오늘 컨텐츠는 광고 들어왔는데 안 한 다섯 가지예요. 사실 하루에도 세네 개씩 들어오기 때문에 진짜 안 한 거 뽑아보라고 하면은 정말 많긴 하거든요. 근데 오늘 왜 다섯 가지만 하냐? 정말 최악의 다섯 가지인 거냐? 아, 그건 아니고 이제 우리 소신이들이 이거 써주세요, 이거 어떤가요? 이렇게 종종 물어보실 때가 있는데 그 중에서 마케팅을 잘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특정 제품을 계속해서 물어볼 때가 있더라고요. 그때 이제 제가 써봤으면은 어, 뭐뭐 좋더라, 뭐뭐 안 좋더라, 혹은 아니 안 써봤으면은 제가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드릴 텐데 어, 광고로 들어온 제품 같은 경우에는 대답해드리기가 진짜 여간 난처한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마다 제가 대댓글을 잘 못 달아드렸었는데 이참에 이렇게 아싸리 컨텐츠로 만들어버린 거죠. 다만 이제 오늘은 딱 어떤 제품이 있었는지 딱 요거까지만 얘기를 할 거예요. 뭐 이래서 별로였고 뭐 이게 별로더라 요렇게까지 들어가면은 그건 정말 광고주에 대한 얘기가 아닌 것 같아가지고 그냥 광고로 들어왔었는데 저랑 맞지 않아서 이제 광고까지는 이어지지 못했다 까지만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실제로도 그 제품이 엄청 안 좋다라기보다는 저랑 안 맞는 제품이었기 때문에 제가 안 한 거라서 이제 여러분들도 재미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들 이해해 주실 거라고 믿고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디마르 쓰리의 램로즈 이십오. 이거는 조금 오래되긴 했는데 이제 한때 정말 많이 질문을 하셨던 제품이에요. 제 기억에는 그때 막 일 제, 이 제 이렇게 나눠 있어가지고 그 바르는 방법이 약간 좀 새롭기도 하고 케이스들도 되게 막 예쁘고 고급스럽게 잘 뽑아놔가지고 되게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결국에는 진행하지 않기로 결정을 했던 브랜드 중에 하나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은 메디큐브의 홈 케어 기기들. 이거는 최근에 정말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얼마 전에 제가 올린 영상에서도 이거 리뷰해달라는 댓글이 좋아요 폭탄을 맞았을 만큼 우리 소신이들이 정말 관심이 많았던 제품인데, 사실 이것도 제가 이제 테스트를 다 진행을 했지만 어, 광고까지는 하지 않았던 제품이에요. 세 번째는 넘버즈인 앰플. 이것도 이제 한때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았던 브랜드인데 어, 저도 광고를 되게 많이 봐가지고 궁금증과 기대를 가득 안고 테스트를 했지만 어, 결국에는 이것도 이제 광고까지는 이어지지 못했던 브랜드입니다. 네 번째는 유세린 컨센트레이트. 유세린 제품은 제가 이제 원래 좋아하던 브랜드이기 때문에 어, 이것도 기대를 많이 안고 시작을 했는데 결국 진행 못했었어요. 마지막, 센카 퍼펙트 휘프. 이거는 뭐 너무나도 유명한 제품이어가지고 제가 뭐 몇 번이나 테스트를 하고 진행을 했었는데 음, 결국엔 진행하지 않았던 제품이에요. 자, 이렇게 순식간에 다섯 가지를 뽑아봤는데 우리 소신이들이 뭐를 궁금해할까? 뭐를 재밌어할까? 이렇게 고민하다가 나온 컨텐츠일 뿐 절대 해당 브랜드에 절대로 악의적인 마음은 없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그럼 이만 안녕!